大家好，我去上海，我是韩国人。 전 지금 짐을 싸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이게 중국어로 못하거든. 저희가 상해에 가서 임시정부를 갈 때 입을 김구 선생님을
한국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중국어를 왜 배우시는 거예요?
김구 선생님을 김구 선생님을 존경하는 룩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한국어도 못하는 중국어를 왜 배우는 거야?
선생님 들려요? 선생님 들려요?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 누가 죄... 여기밖에 몰라. 나설이.
야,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임시정부 사람 같아.
진짜 상해 임시정부 가는 사람 같아. 너 아주 독립운동 잘하게 생겼어.
두 번째 룩. 진짜 큰맘 먹고 도전하는 치마 룩. 두 번째로 진짜 진짜 도전하는 룩.
따라다라따. 뭘 도전하는데?
치마.
<laughs> 별로 너의 평소 스타일과 다를 바가 없는데.
치마 도전해. 치마 도전했습니다.
치마도 원래 있었잖아. 그 전에 입던 치마랑 다른 점이 뭐죠?
없음 모직. 그 전에 있던 치마 효정 언니 말고 단 한 번도 본 사람 없습니다.
진짜?
Yes.
어디 안, 안 입고 나왔어?
울 엄마도 본 적 없습니다.
근데 어, 그제 버렸잖아.
맞습니다. <laughs> 세 번째 룩 들어가겠습니다.
뒤에도 보여주세요. 왜 앞에만 보여주시죠? 런웨이의 기본 자세가 안 됐네요.
땅땅땅땅땅땅. 한국 무사귀환 룩입니다.
<laughs> 무슨, 그게 무슨 컨셉이죠?
평소와 똑같다.
항공, 항공 패션인가요?
평소와 똑같은 룩.
항공 패션이 뭐죠? 공항 패션이죠?
그냥 평소랑 똑같은 룩 어때요? 그냥 저죠.
음, 네. 근데 그 조끼를 보니 항공 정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약간.
짜증나.
이거는 귀국하는 날 입나요?
네.
어? 그럼 세 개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옷 내일 입고 가는 옷. 그래도 언니네랑 이거 찍으면서 하니까 짐을 싸고 있어.
그래.
갑니다.
출국룩이에요? 네. 오, 공항 패션.
한국은 춥지만 상해는 좀 따뜻하니까.
짜증.
그렇다면 내일 공항에서 만나요. 위유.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디어 중국 상해를 간답니다.
차이나, 타이완.
다 모였답니다. 제일 늦게 왔어요.
하지만 제일 빨리 출발했다는 점.
나 진짜 하, 아무, 아무도 听不懂 我是韩国人.
언니 걱정하지 마.
그거 네.
그거면 돼.
听不懂.
환전을 마쳤습니다.
저희의 비상금 티비.
뽀삐 뽀삐 뽀뽀뽀뽀 뽀삐 뽀삐 뽀뽀뽀뽀.
아, 이거 저기도 있겠다.
가보시죠. 제가 스마트 패스 정차를 다 마쳤답니다.
아, 네. 저 주시면은 정말 잊지 않고 제가 정말 무슨 수를 쓰더라도 비자와 함께 이 비상금은 꼭, 꼭.
약속해줘.
One one nine one one nine.
어쩌다 보니 제가 제일 먼저 입국 아니요 출국 심사를 마친 관계로 조조랑 서연 언니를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끝났어요? 육개장, 아골. 아마 밥을 잘 안 먹어.
아, 뭘 먹어?
국물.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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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창문 걸. 너무 맛있어.
그럼 만약에 가서 뭔가 여기까지 하고 싶다.
우리는 최대한
많이. 그러니까 횟수를 많이 먹는데 우리는 메타그린인가?
조금씩.
메타버스 먹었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 중국 여행의 시초가 뭔지 아십니까?
맞죠?
바로 진철원입니다.
아니요? 쌍린입니다.
투투 장부주 때문에 이 여행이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한 명의 애국자. 중국 문화를 사랑하는 두 명과 한 명의 애국자.
아, 원래는 그 뚜뚜정보주 때문에 샤먼을 가고 싶었는데 비행기 값이 일 인당 육십만 원이어서 거의 세 명이서 가는 게 있지.
그래서 이것은 안 된다.
어디로 갈까 했는데 항저우도 가고 싶은데 항저우 비싸서 그럼 항저우 옆에 상해를 가자.
항저우도 육십만 원이라고.
그러면서 이제 서연 언니를 제가 나오나요 지금 얼굴이?
보셨죠? 네. 잘 나와.
이게 훨씬 좋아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지금 상하이를 가는 비행기 아니다. 지금은 몇 시냐고요? 한 시 십육 분. 혜지, 너 어쩌다가 중국어를.
바야흐로 내가 중학교 때 동농쇼더 미미를 봤어. 제이 외국어로 중국어만 간 거야. 중국어 선생님이 또 수업 시간에 중드를 보여줬어.
아, 에바죠? 도착했어? 에반데? 랜딩이라고.
To be continued. 더워요.
더워요. 상하이 덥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각은 중국 시간으로 두 시 일 분. 저희는 무사히 상하이에 도착했고요. 지금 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제없이 별지 비자도 다 통과했고, 어, 내 거랑 똑같이 생겼지만 내 거지. 지금 향신료 냄새가 대박적으로 나고 있고, 저희 이제 자기부상 열차 표를 끊어볼게요. 알리페이로. 뿡. 티켓을 일단 모르고요.
펴.
싼 거, 싼웨이?
싸웨이.
게이워 싼베이 표.
그냥 싸웨이에 싸웨이.
아니, 그, 혜진아, 그 다음을 몰라.
<laughs>
호달달달, 호달달달달달.
가요 이거.
아,
<laughs> 아, 시시. 우와, 우리 했다. <laughs>
이거 중국어 선생님이 줬다요.
저 이거 새로 샀다요. 상해 올라고.
저도 이거 샀는데 지금 괜히 샀다요.
저 바지도 새로 샀다요.
괜히 샀다요.
이만 육천구백 원. <laughs> 이거, 이거 팔만 원 얼마 주고 샀는데 지금 개 더워서 내일, 오늘 못 입죠?
괜히 샀다요.
내일 못 입죠?
있습니다. 저 김구 선생님 만나야 뵙겠. 근데 여러분 혹시나 미그랩을 타신다면 요거 주의하세요. 문이 안 열렸어요, 게이트가. 그래서 기다렸다가 기차가 오면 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카드. 귀엽죠? 음. 수연 언니 거를 한쪽에 몰아야겠다, 그치?
그냥 위에 놓게.
응? 여기 앉자. 엄청 먼 거리를 팔 분 만에 도착하는 자기 부상에 삼백 킬로미터로 달린대요. 대박이죠.
방향을 받았다.
어, 지금 갑니다. 그 갑니다. 지금 여기는 이 호선 해마마 방향.
서울이랑 똑같다.
그치?
이 호선 우리도 초록이잖아.
맞아.
건대 입구예요.
다 왔다. 숙소다.
야, 씨, 개 넓은데?
둘이 따라. 어, 뭐야?
야, 존나 더워.
트윈 달라 했더니.
이게 트윈, 이, 이 트윈으로 줬네.
트윈으로 해줬구만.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어디 가나?
인민광장 가고 있습니다.
인민광장. 난징동루, 난징 보행자 거리 쭉 해서 와이탄 가는 길에 거기가 라일라이 샤롱이에요. 라일라이 샤롱. 살, 샤롱바오, 게새우, 누룽지탕 같은 거랑 지파이. 저희는 배세계 팔 호선 파랑 색깔로 갈아타야 됩니다.
다음이네요. 네, 바로 다음이네요.
배세계.
계단 개 많네. 되게 예스러운 건물들이.
예, 저는 우리 신세계인 줄 알았는데 남의 신세계래요.
어, 저기 나이키가 너무 좋겠다.
어디?
여기.
우와, 야, 우리 나이키도 구경 갔어.
저 나이키 가자. 어, 집에 못 가겠다, 오늘.
어, 싱파크, 싱파크.
<laughs>
짠, 신기해요.
왜 저러는 걸까요?
얘들아, 얘들아, 나 이거 봤어. 이 가게를 봤어.
네,
아, 이런 이런 거야. 아, 그렇네. 몇 개 사, 에그타르트? 두 개씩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섯 개?
여섯 개?
그래?
치즈 세 개, 치즈 세 개, 계란 세 개.
야, 씨. 딱 됐다. 바로 이거 입니다, 이거.
저거 싼 거, 저거 싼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치즈 산 거야.
자, 이제 조조의 첫 주문기.
싼 거, 싼 거.
핑 메이신 카페 하러 갑니다. 워킹?
Roasted coconut.
응, 됐어. 주문해.
뭐래 이 새끼. 야, 눌리지.
어.
먹지 말까?
먹지 말자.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동방명주. 큰일 났습니다.
나 이 알리를 못 믿겠어, 이래서. 돈이, 없, 돈이 없을 리가.
파이입니다.
아, 어.
음.
아, 이거 흰, 흰 쌀밥에 김치랑 이거 총각김치 아그작하게 먹으면.
음, 맞아.
야, 미쳤다. 언니 잠깐만. 아.
왜?
야, 미쳤다.
너무 뜨거워.
나 할 줄 알지.
너무 맛있어?
먹어, 먹어.
존나 씹 하우츠?
와, 대박. 맛있어, 맛있어. 본격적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럭킨커피 재도전.
칭 뭐래? 꺼져. 안 한다고. Send you following notification. 꺼져, 꺼져, 꺼져.
오케이.
어?
개인정보 팔고? 과연. 와.
아, 그러면 우리 커피 못 마셔요?
저희는 지금 알리가 막혀가지고 알리페이 실패하고 걸어갑니다. <laughs> 슬픈 줄 알았는데요? 아주 친구야! <laughs>
도라에몽!
어, 이거 진짜 귀엽다.
개귀엽다.
야, 이것도 귀엽네.
어.
우주선 같아. 우유, 위유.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무슨 귀여워.
상해 스타벅스.
쌈베이, 빅메이시 카페, 아, 싼, 쌈베이.
드디어 드디어 연습한 커피 주문.
중더, 중더, 빅메이시 카페.
할 수 있지?
켰어?
어, 켰어, 켰어.
야, 결제하셔.
아까부터 켰어. 어. <laughs>
어, 쌈베이, 중더, 쌈베이 중더, 빅메이시 카페.
어떠신가요?
기뻐요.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커피 주문은 스타벅스에서.
근데 직원분도 웃, 웃참했어.
집에 가서 커팅할 거예요.
야, 그래도 이건 괜찮다.
어, 야, 이거 봐. 이런 색깔 없잖아. 한국 거.
아, 스탠리? 그러게. 이 저것도 스탠리네.
이거 귀엽다.
응?
What's in my Lilian?
와.
뚜루루루 뚜.
야, 냄새 미쳤어. 제가 주문한 빙메이시 카페 먹어볼게요.
삼 삼 정도.
쌈베이 쫑도 빙메이시 뽀빼 워흐마 워흐바 워흐바.
써봐.
아, 살겠다.
으. 음. 맛있어요?
언니, 눈물 날 것 같아.
음.
약간 페스츄리 했는데
얘는 약간 파이지야. 아.
너 마음속으로 생각해. 일, 뭐가 더 맛있는지? 언니도? 나도? 어떤 놈이 더 맛있었나요?
기본. 에그.
저도요.
저도요.
<laughs>
혹시 한국인 분이 오신다면 에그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딱 정해드릴게요. 세 명이니까 하나를 시켜서 <laughs> 셋이 나눠 먹고.
하나. 음. 한 입씩, 한 입씩.
근데 얘는 하나를 다 먹기 힘들어. 근데 얘는
아, 근데 하지만 이렇게라면 또 괜찮아.
그러니까 우리 안 먹겠다는 뜻은 아니고 믿기지가 않아.
우리가 상해에 있다는 게 난 믿기지가 않은데 우리 내 알리페이가 막혔다는 게.
아무튼 알리페이가 진짜 나. 우와, 에스컬레이터가.
여러분, 곡선형 여러분 곡선형 에스컬레이터를 보신 적이 있나요? <laughs> 저도 곡선형 에스컬레이터는 처음 보는데요. 신기한 모습 보여드립니다.
오늘 하루 중국 여행 어떠셨나요?
근데 나 진짜 좋았던 거 있어. 인상 깊었던 거는 가로수마다 다 벤치를 해놔가지고 다 앉을 수 있는, 앉을 수 있는 그게 진짜 많더라고.
맞아. 맞아. 곳곳에 앉을 수 있는 데가 진짜 진짜 많았어.
어. 진짜 너무 부러웠어.
저희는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요?
화이탄!
저거를 찍는 거래요. 혜진아, 너 해봐. 내가 찍어볼게. 모두가 저희를 피해갑니다. 에? 아이, 애교 만점! 동방명주 멋있지? 야경이 참 예뻐요. 영상인데? 혜진아! 하고 불렀.
조조가 아주 열정적으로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어!
제가 제가 서연 언니와 저 그리고 잘 먹지 않지만 조조를 위해 세 가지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국룰 라면 뭐죠?
아,
육개장.
땅란요 가져왔고요. 김덮개!
아, 저 처음 봐요.
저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너도 맛있다 하더라.
그리고 타제 나오면은 매콤하게 끌리잖아요.
열라면?
설마 김치?
아, 김치 들어갑니다.
어, 킹뚜껑.
하나 어디 갔지? 두 개밖에 안 가져왔나 봐요. 두 개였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편의점에서 사온 거 살짝 자랑할게요. 맛있습니다. 중국에 오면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혜진이가 교환학생 할 때 자주 먹었다고 합니다. 짠! 막연귀 좋죠.
아, 나 내일 그냥 맨투맨만 입고 나갈까?
근데 혜진아 밤에 너무 추울 것 같아.
내일 더 덥대, 근데.
먹어보겠습니다.
我喝啤酒。怎么样？
가오지?
아.
오늘의 포토제닉.
아, 근데 절묘해. <laughs> 각도도 그렇고. 너무 좋죠?
네.
기대한 거 이상.
난 중국에 일자리 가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laughs> 근데 알리페이 막히면?
아이씨, 난 진짜 알리페이 씨한테 물어보고 싶어. 마윈 왜 그랬나요? <laughs> 야, 교통카드는 존나게 빼가. 아니, 그러니까 막을 거면 두 개를 다 먹던가. 마냥 미워하지도 못하게.
진짜 중국이 애증이야. 나를 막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
이제 내일 일정 정해볼 건데요.
내일 거기 시티 워크 할 때 그냥 나한테 보내. 그럼 내가 지도에 찍어두기만 해서 거기만 도장 깨기 하면은 내일 점심을 뭐 먹을까?
음. 그럼 파이브 가이즈를 차라리 내일 먹어야 돼.
우리가 중간중간에 뭐, 뭐 주워 먹으면은 어쨌든 당장 배고프지 않을 거란 말이야.
아, 내 맞아. 내일 카페 다섯 개라며.